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아, 이걸 왜 이렇게 씌워준 건지 모르겠지만, 네, 오늘 왕자님 컨셉이래요. 예, 원래 약간 오늘 망토까지, 네, 하려다가, 예, 그냥 왕관만 쓰고 점잖게 나왔습니다. 예, 오랜만이에요. 아, 잘 지내셨어요? 아, 자, 못 지냈다고요? 그럼 안 되는데? 아, 그래요? 자, 혹시 이제 오랜만이니까 저를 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, 예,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의진입니다. <laughs> 오늘 정말 간만에 팬싸인데 그동안에 이제 마지막 우리 봤던 게 그 방송 끝나고 야외에서가 이제 여러분들이랑 마지막 자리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사실 지금까지 뭐 토크쇼도 있었고 팬사인회도 있었고 뭐 미팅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자리가 많았는데 어쨌거나 오늘 또 좋은 시간을 좋은 대화를 나누려고 마련했습니다. 우선은 어쨌거나 빨리 또 찾아뵙고 마지막 끝으로 또 인사를 드리는 게 낫겠죠? 알겠습니다. 너무 지루하실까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팬사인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개인이 알아서 내가 좀
여러분 수고하세요.
아,
오케이.
진짜 미쳐가지고 진짜.
얘가
물 좀.
사실 이제 기다릴 때는 너무나도 길지만 오늘 이렇게 앞에 있을 때만큼은 최대한 많은 얘기를 나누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짧죠. 예, 그쵸. <laughs> 저는 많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<laughs> 이제 한 분 한 분한테 너무 짧게 느껴지셨을 거예요. 네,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제가 또 선물을 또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너무 긴 시간이 흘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 마음이에요. 예, 여러분들 좀 더 오래 보고 싶어서 조금 더 delay가 됐다고 하는데 총 5분께 제가 추첨을 해서, 그죠? 너무 아쉬워요. 그죠? 예. 후딱후딱 해볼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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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조금 더 드릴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, 예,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44번. 어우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사실 말이 마지막이지. 그러니까 이번 활동 팬사인회가 마지막이란 얘기지 뭐 마지막 자리가 아니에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이제 또 금방 또 이제 일본도 가고, 아 그리고 월요일 날 제가 또 JTBC에서 하는, 네, 가는데 혹시 오시는 분 계세요? 많이들 오시는구나. 그때 정말 스페셜하게 Like It 무대도 준비가 돼 있고요. 당연히 이제 타이틀곡 불면증 무대도 준비가 돼 있고, 또 그 토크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되게 보여줄 수 있는 뭔가 많은 이제 이벤트랄까요? 네, 준비가 돼 있어요. 그래서 많이들 와서 놀고 소통하고 거기서 또 춤도 출 거예요, 분명히. 예, 춤을 시키겠죠, 또. 또 저한테 또 막 이것저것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내드렸고, 네, 와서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들 와주셔서 놀았으면 좋겠어요. 오늘 또 요새 날씨가 조금 풀렸어요. 그래도 다행히 막 이제 열대야는 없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항상 방심하지 마시고 건강관리 유의하시고, 오늘 또 저녁 막 식사 안 하신 분 계세요? 어이구, 어쩐지 꼬르륵 소리가 아까부터, 예, 음악이 꺼질 때마다 잠깐 잠깐 들리더라고요. 예, 끝나고 맛있는 식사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이제 오늘 뭐 또 멀리 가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조심히 집까지 잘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나도 즐거웠어요. 짧았지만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의진이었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, 여러분. 이 통은 아껴둘게요. 네. 갈게요. 네. 왜요? 싫어요. 더 할 거예요. 네. 이렇게 되니까, 네. 갈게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